Not carry everything to God in prayer. 주님의 이름으로 이곳에 찾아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은 설 연휴를 잘 보내셨습니까? 사실 이번 구정은 부모와 자녀들의 따뜻한 대화가 오고 가지 못한 씁쓸한 명절처럼 느껴졌습니다. 하도 정부 시책이라며 떠들어대는 바람에 한 해에 마음먹고 한 번 찾아가는 고향길이 막혀버렸습니다. 결국 고향길 대신 엉뚱한 곳으로 찾아간 사람들이 제가 사는 이곳 태안 바닷가에도 무척 많이 보였습니다. 그들을 보며 마치 철새들이 매년 찾아가는 고향길이 막혀 엉뚱한 곳을 헤매는 낯설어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찾아가야 할 본향을 잃은 나그네는 늘 외로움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우리의 기도와 예수님의 역할이라는, 예수님의 이름 역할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먼저 말씀에 앞서 오늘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아멘. 오늘은 우리 믿는 자들이 드리는 기도의 가장 중요한 대들보와 같은 실체를 더듬어 보겠습니다. 기도에는 반드시 예수님의 이름이 들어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믿는 자에게 본향과 같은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천국 본향을 찾는 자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생명의 입장권입니다. 저는 사람을 만날 때마다 예수 믿느냐고 물어볼 질문의 기회를 찾는 것이 습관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아주 자연스럽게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하나님은 믿는데 예수님은 믿어지지 않습니다라는 대답입니다.
하나님도 전혀 못 믿겠다는 사람보다는 예수 믿는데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가까웠다고 좋아하겠지요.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이 사람이 하나님은 믿으니까 언젠가는 예수님도 믿겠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하나님은 믿는, 하나님을 믿는데 예수님은 안 믿어진다는 사람은 하나님도 예수님도 전혀 믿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예수님, 예수님 없는 하나님은 우리 기독교 신앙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 믿음의 중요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아버지와 아주 밀접하게 연결된 지침돌을 주십니다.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지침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예수님의 이름이 들어가지 않았다면 그것은 기초공사를 무시하고 지은 집과 같습니다. 언제라도 무너질 현실을 뻔히 알고 지은 집이라는 뜻이죠. 저는 지금도 어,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와 친한 미국의 목사님들도 기도할 때 아주 습관처럼 예수님의 이름을 빼먹는 겁니다. 참 이상해요. 왜 예수님의 이름을 기도에 뺐느냐고 물어볼 수도 없고 어, 찜찜하게 아멘으로 기도를 마무리 짓고 말았던 때가 많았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빼버린 기도는 결코 서양 문화가 아닙니다. 언제, 왜 기도에 예수님의 이름을 빼버린 기도 문화가 시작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분명히 사탄의 장난이 혼합되어 버린 것으로 생각합니다. 왜 그렇게 귀한 기도에 예수님이 기도, 분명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그랬는데 왜 그걸 빼먹는지 아직도 저는 이해가 안 가요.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사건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똑똑하게 부르며 기도는 끝냈지만 기도의 내용은 전혀 예수님의 뜻과는
관리실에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과 내일은 영하의 날씨로 계속 지속될 예정이오니 수도 밸브를 조금씩 열어주시고 세탁기 가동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뭔 사람? 밤에 그래서 밤에 해야 되는 것 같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못하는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랠 줄을 모를까. What a friend we have in Jesus, all our sins and griefs to bear. What a privilege to carry everything to God in prayer. Oh, what peace we often forfeit. Oh, what needless pain we bear. All because we do not carry everything to God in prayer. 주님의 이름으로 이곳에 찾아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의 기도와 예수님의 이름 역할이라는 주제로 함께 잠시 말씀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아멘. 여러분은 설 연휴를 잘 보내셨습니까? 사실 이번 구정은 부모와 자녀들의 따뜻한 대화가 오고 가지 못한 씁쓸한 명절처럼 느껴졌습니다. 하도 정부 시책이라며 떠들어대는 바람에 한 해에 마음먹고 딱 한 번 찾아가는 고향길이 막혀버렸습니다. 결국 고향길 대신 엉뚱한 곳으로 찾아간 사람들이 이곳 제가 사는 태안 바닷가에도 무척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들을 보며 마치 철새들이 매년 찾아가는 고향길이 막혀 엉뚱한 곳을 헤매며 낯설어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찾아가야 할 본향을 잃은 나그네는 늘 외로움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법이지요. 오늘은 우리가 믿는 자들이 드리는 기도의 가장 중요한 대들보와 같은 실체를 더듬어 보겠습니다. 기도에는 반드시 반드시 예수님의 이름이 들어가야 됩니다. 반드시라는 그 전제가 필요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믿는 자에게 본향과 같은 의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천국 본향을 찾는 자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생명의 입장권과 같습니다. 저는 사람을 만날 때마다 예수 믿느냐고 물어볼 질문의 기회를 찾는 것이 습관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아주 자연스럽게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하나님은 믿는데 예수님은 믿어지지 않습니다. 그런 대답입니다. 하나님도 전혀 못 믿겠다는 사람보다는 예수 믿는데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가까웠다고 좋아하겠죠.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니 뭐 하나님 믿으니까 조금 가면 예수님도 믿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아닙니다. 하나님은 믿는데 예수님은 안 믿어진다는 사람은 하나님도 예수님도 전혀 믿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예수님, 예수님 없는 하나님은 기독교 신앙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 믿음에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중개자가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중보자입니다. 얼마나 예수님의 우리에게 중요한지 모릅니다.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사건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이해 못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와 친한 미국 목사님들도요, 기도할 때 습관처럼 예수님의 이름을 빼먹는 겁니다. 참 이상하죠. 왜 예수님의 이름을 기도에 뺐느냐가 물어볼 수도 없는 처지고, 결국 그냥 찜찜하게 아멘으로 그 기도를 끝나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빼버린 기도는 결코 서양 문화가 아닙니다. 언제, 왜 기도에 예수님의 이름을 빼버린 기도 문화가 시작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분명히 사탄의 장난이 혼합되어 버린 것으로 생각합니다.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사건이 있는데요. 예수님의 이름을 똑똑하게 부르며 기도는 끝냈지만 기도의 내용은 전혀 예수님의 뜻과는 거리가 먼 기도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이 둘 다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는 기도입니다.
듣기 좋고 감동적인 말만 늘어놓는 기도가 더 응답이 빠를까요? 아니면 몇 마디 기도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더 나을까요? 기도는 우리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부자와 가난한 과부의 헌금하는 모습을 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부자의 헌금보다 가난한 과부의 헌금을 극찬하십니다. 결코 모든 부자의 헌금이 잘못되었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 헌금에 얼마나 깊은 정성이 들어가 있는가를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부자도 얼마든지 과부처럼 모든 것을 다 드리는 마음으로 헌금할 수 있지요. 우리가 드리는 기도도 하나님께 헌금해 드리는 마음으로 드려야 한다는 말입니다. 배운 사람이라고 화려한 문장과 매끄러운 말로 기도하면 더 잘 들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거칠고 매끄럽지 못한 말이라 그 속에 지극한 정성이 들어가는 기도는 하나님이 더 기쁘게 받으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부탁을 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예수님의 이름과 하나님 아버지의 연관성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들어가지 않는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관계성을 예수님은 부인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거치지 않고 하나님과의 친분은 결코 성립될 수 없습니다. 효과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중재자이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요, 중재자와 중개자의, 중개인의 다른 점입니다. 중재자를 영어로 mediator라고 합니다. 중개인은 intermediary라고 부릅니다. 예수 믿는 유대인들이 해석하는 중재자와 중개인은 전혀 다른 의미로 가르칩니다. 그들은요, 철저하게 예수님을 중재자로 내세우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예수 믿는 유대인들은 기도하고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중개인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개인이 필요 없다, 그 말이죠.
중재인은 쌍방 간에 전혀 다른 점이나 장애물들을 완전히 제거한 후에 서로 가까워지도록 조정하는 사람입니다. 또 중개인은 쌍방을 완전히 독립된 체계로 인정하며 오직 제삼자인 중개인에 의해서만 의사 전달이 가능한 것이 중개인이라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중재자로서 그분의 생명까지 희생시키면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중재하셨습니다. 한국적인 신학 용어에서는요, 이 중재자를 중보자라고 표현합니다. 뭐 일반인들에게는 그렇게 쉽게 이해되지 않는 용어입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의 삶에서 쉽게 이해되는 중재자는 곧 부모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녀들이 형제 자매 사이지만 싫어하고 원수처럼 지낼 때가 있습니다. 뭐 그것이 어떤 재산 분할 문제인지 아니면 어떤 다른 이권 문제인지 간에 자녀들이 부모를 두고 서로 경쟁하며 원수처럼 여기는 경우를 우리는 종종 보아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모는 그것이 어떤 문제이든지 상관하지 아니하고 자녀들이 사이좋게 지내기를 위해 늘 고심하는 것입니다. 어느 부모인들 자녀들이 서로 원수지고 얼굴도 보지 않고 서로 대화하지 않고 오고 가지 않은 것을 좋아하는 부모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부모들은 살아생전에 자녀들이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 다 이루어지지 않으면 마지막 유언에까지 남기면서 너희들은 서로 사랑하고 아끼며 살라고 부탁합니다. 그러나 중개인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부동산 중개인을 통해 어떤 집을 매입했을 때 집을 판 사람과 산 사람이 나중에 가까운 친척처럼 지낼 필요성이 전혀 없습니다. 구매 계약이 끝났으면 중개인의 책임은 거기서 답니다. 끝까지, 거기서 마지막입니다. 계약 종결된 상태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중개자가 아니라 모든 희생을 담보 잡힌 중재자입니다. 한 번의 중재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중재하시느라 무척 바쁘신 분이십니다. 그것이 곧 우리가 드리는 기도에 예수님의 이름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참정성이 들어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부분을 빼지 마세요. 반드시 그분의 이름이 들어가는 기도라면 그분의 이름에 합당하게 기도하는 것도 또한 연습해야 합니다.
무턱대고 듣기 좋은 말만 구슬처럼 막 꽤 늘어놓는 것이 결코 좋은 기도가 아닙니다. 다음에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찾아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에 예수님의 이름이 꼭 들어가고 반드시 들어가고, 그리고 그 기도에 예수님의 이름에 걸맞게 우리의 기도의 내용을 늘 정리정돈 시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렇게 귀한 기도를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을 빼지 말고 놓치지 말고 확실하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 귀한 마음을 담게 하여 주옵소서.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는 해놓고 예수님의 이름과 전혀 상관없는데 헤매는 성도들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이 우리의 삶 속에 늘 살아있으며 하나님과 함께 늘 교제하며 믿음에 승리하는 모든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에는